안녕하세요. 홈지니 윤미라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남읍은 이제 태평리가 메인 상권이잖아요. 메인 생활 인프라권인데 여기는 이제 신해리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태평리까지 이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자차로 오 분 내로 모든 생활 인프라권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가남의 위치 자체가 이천의 부발이랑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잖아요. 이제 그렇다 보니 부발역까지도 이제 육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자차로 십오 분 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발역에 있는 더 큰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남에 이제 종합버스 터미널이 있는데 이제 거기 같은 경우는 시내버스도 있지만 시외버스, 이천, 뭐 안산, 동서울, 서울 가는 버스가 운행 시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다음에 목포, 뭐 제천 여러 군데 우리나라 이제 시외로 많이 나갈 수 있는 이제 버스들이 배치돼 있기 때문에 타지로 이용을 하셔가지고 운전하시기 불편하신 분들은 가까운 버스 터미널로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고, 네, 그리고 이제 케이티엑스 가남역까지는 총 삼 킬로미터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성남 장호원간 고속화도로까지는 자차 십 분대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중요한 게 이제 가남에 반도체 이제 산업단지가 새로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거기가 이제 신해리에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서 굉장히 인접한 위치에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더 많이 이제 유입이 되겠죠. 이 점 또한 집가 상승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이 들기도 하고, 생활권이 조금 더 조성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상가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생활 인프라권도 조금 더 많이 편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리고 제가 여기를 나온 이유가 뭐냐면 분양가가 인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빠르게 이제 영상을 다시 찍으러 나온 건데요. 그럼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얼마냐? 이제 삼억 팔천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백삼십 평이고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대지 면적은 알땅 백사 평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총 단층 삼십사 평인 곳입니다. 단층으로 삼십 대, 삼십 평대 이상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개별 정화조를 이용을 하고 개별 벌크 엘피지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그럼 이제 홈지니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우측에 진입로예요. 그래서 바로 큰 도로에서 이렇게 진입을 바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단지 초입에 또 들어온 단지 내 도로가 순환되는 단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로 폭도 이제 충분히 양방향 교행하시기에 문제 없게끔 육 미터로 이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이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분양가가 인하가 되어서 다시 제가 이제 재촬영을 나온 좌측에 있는 집입니다. 그럼 이제 주차장, 네, 지상 주차 타입으로 주차 두 대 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장은 지금 블럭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화단 공간을 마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예쁜 꽃들 심어 놓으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차를 하시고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셔야 되는데, 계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계단을 통해서 이제 마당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이제 올라오시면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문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펜스도 다 마감을 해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관이 지금 제 앞쪽인데 우측으로 보시면 여기 지금 블럭 옆 통로에는 이제 자갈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개별 정화조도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 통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왔다 갔다 이제 보행이 가능한 정도의 이제 폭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제 블럭을 지나서 여기 앞에 우측이 현관이죠. 앞에 석조데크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디딤석을 이제 데크 옆쪽으로 자갈과 함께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보행하기 편리하게끔 공간을 마련해 주셨고요. 여기에다가는 지금 야외각으로 하얀 색깔 자갈로 이 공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부동수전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펜스 앞쪽으로는 전체적으로 앞에는 지금 화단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 여기 안쪽으로는 지금 거실창에서 보이는 데는 잔디를 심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우측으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지금 텃밭 공간이에요. 정확히 지금 구획을 나눠 주셨죠. 화단 자리랑 텃밭 자리랑 여기에서는 이제 자급자족 하시면 됩니다. 수전이 가깝기 때문에 물 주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는 이제 옆 통로 공간입니다. 왔다 갔다 이동할 수 있을 정도의 이제 폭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토지가 많이 넓진 않지만 그래도 넓은 단층으로 이제 건축하실 수 있는 그런 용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외관 살펴보시고 바로 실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외관 보실게요. 네, 외관 설명해드리고 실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단층 일반 목구조로 이제 건축이 되어 있고요. 근데 외장재는 어, 약간 아이보리 컬러의 세라믹 사이딩이랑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위쪽에 포치 공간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바로 이제 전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키 큰 신발장 네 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 타일이랑 좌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와 있고요. 띄움 시공은 여기 우측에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 밑에. 그리고 보시면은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이 세 개 있는 구조예요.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들어오세요. 보시다시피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 이제 남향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낮 오후 한 열두 시 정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햇빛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높은 층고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끔 와이드한 가로 픽스창을 내주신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월 같은 부분은 우측으로 포인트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지금 라인 등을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감각 있는 그런 느낌을 내주고 있고요. 넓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방까지의 가벽을 제가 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삼 점 팔팔구에 여기에서 이제 저기 복도까지 구 점, 에? 오 점 삼사공이 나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또 안 그래도 높은데 우물형 천장 시공해 주셨고요. 실링팬 설치해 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층고 같은 경우에는 아, 불편해. <laughs> 삼 점 오일오 나옵니다. <laughs> 네, 천장의 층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점 오일오 이제 확인하셨고요. 제가 아까 거실창이 이제 남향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제 남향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 반대편에는 지금 인터폰이랑 보일러 조절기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거실 맞은편에는 여기는 지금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어, 이제 팬트리장이 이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따 보여드릴까요? 이따 안 보여드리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나중에 여기 옷 봉이 있잖아요. 옷 봉, 봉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거나 여기서 이제 수납, 카늘 같은 걸 설치하셔가지고 이 공간 충분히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옷장으로 활용하시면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주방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넘어오시면 이제 여기가 주방인데 요 가벽을 요렇게 홈을 이제 파주셨어요. 파주셔가지고 마치 이제 창문같이 답답하지 않게끔 여기 포인트 시공을 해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 투웨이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틀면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랑 같이 시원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여기 천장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구조는 이제 기역자예요. 좌측에 지금 인덕션, 전기 삼 구 쿡탑, 하치 제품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후드도 하치 제품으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장 같은 경우는 상부장이랑 하부장이랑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여기 보이시는 게 이게 식탁 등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식탁을 배치하시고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는 완벽하게 지금 냉장고 자리 한 대, 그다음에 전기 밥솥 넣는 공간, 렌지 넣는 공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다용도실이 거실 앞쪽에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가기 전에 이제 팬트리장이 있는데 요 팬트리장에다가 이제 어, 나머지 수납 못한 그런 용품들 여기다가 수납장을 이제 활용하셔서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바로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근데 일단 동선상 여기 다용도실 바로 앞에 있거든요. 거실 앞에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욕실 먼저 보여드리고 그냥 다용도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가, 여기가 지금 주방 앞에 있는 이제 욕실입니다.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랑 코너 선반장 두 칸, 그다음 천장에는 지금 편백나무 포인트 시공되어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이제 거울이랑 그다음 세면대, 그리고 여기 양변기가 여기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있어서 여기 변기랑 수납장이랑 스프레이건까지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용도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인데 우측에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빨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빨래판이 있어요. 여기서 애벌 빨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그다음에 배치하실 공간, 그다음에 여기 이제 서브 냉장고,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 김치 냉장고랑 이제 서브 냉장고 여기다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통로로 왔다 갔다 이동할 수 있게끔 터닝 도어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나가시면 좌측에 여기는 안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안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보여드렸던 펜, 어, 템바보드 포인트 이쁘죠? 네. 이렇게 이제 템바보드 포인트가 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에는 어, 붙박이장이나 이제 뭐 드레스룸은 없어요. 대신에 안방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저 반대편에다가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삼 점 삼에 오 점 칠이 나옵니다. 굉장히 여기 폭이 깊다고 보시면 돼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창문 같은 경우는 정확히 남향 배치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반대편에도 이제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이면창이죠. 문을 열어놓으시면 좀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붙박이장 공간이 여기예요. 여기에다가 이제 붙박이장을 두시고 화장대도 두시고 이 공간을 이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맞은편에 이제 안방 욕실이 있어요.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옆면에 보일러 조절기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들어오시면 아까 보셨던 공용욕실이랑 지금 배치가 똑같죠? 여기 우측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그다음에 좌측에 양변기, 수납장 설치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 맞은편에 이제 거울이랑 세면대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 욕실도 공용 욕실만큼 넓이가 괜찮아요. 그래서 생활하시기에 불편함 많이 없을 것 같고요. 좌측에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이제 청소하시는데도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편백나무 시그니처 인테리어인가 봐요. 그죠? 오, 여기는 붙박이장이 있어요. 음. 여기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인데 붙박이장이랑 지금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삼 점 이이공에 붙박이장까지 폭이 삼 점 삼육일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맞은편에 이제 보일러 조적이랑 마찬가지로 이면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를 지금 화장대로 쓰실 공간, 쓰실 공간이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붙박이장이 세 칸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까지는 시스템 에어컨이 two-way 하나, 그다음에 안방에 하나, 작은 방에 하나, 총 세 대 들어와 있는데요. 나머지 방에 있나 없나 확인하러 갈게요. 넓이는 지금 삼 점 이칠에 삼 미터입니다. 아까 제가 시스템 에어컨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금방 보셨던 작은 방이랑 크기만 조금 달, 작아졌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이랑 화장대랑 동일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옷을 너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좀 나눠서 수납하셔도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이제 단층 주택의 희소성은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이제 가남 생활권이 편리한 위치에서 이제 단층 주택으로 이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더욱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